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사피엔스 대표 고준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블로그 글쓰기 세 번째 시간이네요. 벌써. 첫 번째로는 글감을 어떻게 정하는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정보를 찾아보거나 어떤 관점을 갖고 글감을 정하거나 아니면 최적화 관점에서 다양한 키워드 분석 등을 통해서 글감을 정하는 방법을 첫 번째 시간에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챗지피티랑 대화를 통해서 이렇게 정해진 글감과 또 키워드를 가지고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해서 블로그 글을 쓰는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로그 글이 이제 초안이 완성이 되면 이 초안을 가지고 마지막 단계 여러 가지 이미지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완을 해서 글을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이미지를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 블로그를 한두 개 보여드리면 여러분께 아마 감이 오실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제 챗지피티를 통해서 글도 쓰고 이미지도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썼던 글 중에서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을까요? 마케팅 관점에서 소설의 첫 문장이 중요하다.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 할 때도 카피라든지 또 이런 것들이 첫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주제로 글을 썼는데, 제가 챗지피티를 통해서 이 이미지를 아마 그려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멋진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저는 또 블로그 글을 쓸 때 이런 것들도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재테크, 주식 투자 관련해서 글을 쓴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커버 화면을 이렇게 카드 뉴스 형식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약간의 GIF 파일 형식으로 문자가 움직인 이런 구조인데, 이런 것들은 아시는 미리 캔버스를 활용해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저는 직접 쓴 사진을 활용해서 이미지를 쓰기도 하고, 또 GPT라든지 또 이렇게 생성형 이미지를 그려주는 AI를 통해서 만들기도 하고, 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카드 뉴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미리캔버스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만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요 세 가지 방법, 사진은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가지네요. 두 가지에 대해서는 여러분과 함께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첫 번째로 이제 어떤 블로그 글 처음에 어떤 추상적인 컨셉을 요약하기 위해서 어떤 그 파워포인트처럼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미리 캔버스에 들어가셔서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 그리고 왼쪽에다가 여러분의 현재 그 카드 뉴스에 가장 유사한 컨셉을 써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미리 만들어진 유사한 내용의 템플릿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재테크니까 주식 투자라고 제가 이렇게 써본 겁니다. 주식 투자라고 써보면 주식과 관련된 미리 만들어진 템플릿들이 쭉 있고요. 그 중에 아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내용이 여기 있네요. 주식 투자 성공 꿀팁이라고 해서 템플릿이 나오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원하는 부분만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성공 꿀팁이 아니고 저는 주식 투자 실패 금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실패 금지 이렇게 쓰고 색깔이라 이런 것들은 조금 파란색인데 이거를 빨강색으로 좀 바꿔준다. 이렇게 해서 빨강색으로 바꿔주고, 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일정 부분 바꿀 수 있죠. 주식 투자 이것만은 기억하세요. 근데 저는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마세요 하면 주식과 사랑에 빠지지 맙시다. 이런 키워드로 한다라든지 이렇게 해서 제가 이 부분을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의 멋진 그 카드 뉴스 형식의 이미지를 다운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여기서 여러분이 이런 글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약간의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고 싶다 하면 선택하시고 아래쪽에 애니메이션을 클릭하셔서 그 효과들을 고르시면 됩니다. 페이드도 있고요. 아래에서 올라오는 것도 있고 좌에서 우로 밀어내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효과를 하나 넣고 다운받으실 때 일반 PIG가 아니고 이번에 이제 GIF니까 그래서 GIF 형식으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블로그에다 올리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로 여러분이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조금 더 어떤 그림이라든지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하셨을 경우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첫 번째는 챗지피티에 가서 그림에 대한 프롬프트를 요구할 수도 있어요. 물론 DALL-E를 활용해서 직접 그려주기도 하는데 저는 이 두 가지 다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챗지피티를 통해서 조지 오웰의 1984 소설 커버를 그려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조지 오웰의 소설 1984 주제에 맞는 커버를, 책 커버라고 할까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챗지피티는 아마 본인이 직접 그림을 그리게 될 겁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DALL-E라는 내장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지 오웰의 소설 1984에 맞는 그림을 직접 그렸어요. 자, 그런데 이 그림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이 그림보다는 이거를 조금 더 잘 그려주는 이미지를 활용하고 싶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요구하면 됩니다. 위 그림을 그리는 영어 프롬프트를 써줘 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챗지피티가 이 그림을 그릴 때 어떤 명령으로 그렸는지 그 명령어를 영어로 써주게 됩니다. 그럼 저는 이걸 이렇게 카피해 가지고, 카피해 볼까요? 네, 카피해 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예를 들면 이디오그램 여기에다 넣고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이디오그램이라는 그 그림을 그려주는 AI tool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특히 문자라든지 이런 것들, 텍스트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잘 그려주니까 여러분이 잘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프롬프트에다 붙여놓고 generate라고 하면 이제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디오그램이 그 챗지피티가 써준 1984라는 소설의 이미지를 그대로 그림으로 그려주게 됩니다. 좀만 기다려 볼까요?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자, 다른 방법은 두 번째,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구글 이미지 FX라는 것도 제가 활용을 많이 합니다. 자, 이미지에서 구글 이미지. 여기 보시면 똑같이 프롬프트를 쓸 수 있는 공란이 있고, 이 공란에다가 제가 요구하는 이미지를 프롬프트로 써주면 그 그림을 그려주게 됩니다. 아까 챗지피티에서 받았던 이 프롬프트를 제가 복사해서 이번에는 FX, 구글 이미지 FX로 한번 붙여넣기 하고 그림을 한번 요구해 보겠습니다. 그 사이에 혹시 이디오그램이 다 완성됐나 볼까요? 아직도 만들고 있네요. 잠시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네요. 구글 이미지 FX는 훨씬 더 빠르게 만들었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뭐 감시 카메라가 있고 또 눈동자가 있는 화면, 두 번째로는 1984에서 책 커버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로 크게 그려주기도 했고요. 세 번째도 1984 하면서 이제 감시와 또 감옥의 상징인 철조망 이런 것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조지 오웰 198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시죠? 이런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떤 소설에 관련한 이야기라든지 이미지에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디오그램은 아직 좀 더 오래 걸리네요. 아, 다 됐네요. 이디오그램도 잘 그려줬는데요. 첫 번째 눈동자, 두 번째, 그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해서 이런 그림들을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으셔서 쓰시면 됩니다. 괜찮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카드 뉴스 형식으로 하기 위해서 미리 캔버스에 템플릿을 불러서 여러분이 원하는 문장을 넣어서 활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보시는 것처럼 챗지피티를 통해서 어떤 이미지에 대한 프롬프트를 요구합니다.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에 대한 이미지를 요구하고, 그래서 그걸 영어로 써주면 그 영어 문장을 구글 이미지 FX나 또 이디오그램에 붙여넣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이미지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여러분께 다시 말씀드리지만 <laughs> 보통 때 사진을 좀 많이 찍으셔서 이럴 때 편하게 블로그에 붙이실 수 있게끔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 블로그 글쓰기 마지막 장이니까 제가 여러분과 한 가지만 더 공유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양한 생성형 글쓰기 AI가 있습니다. 저는 주로 쓰는 게 챗지피티, 그리고 두 번째로는 클로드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챗지피티와 클로드에 대해서 제가 저의 이전 블로그라든지 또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글을 조금 더 매끄럽게 써주는 건 클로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챗지피티를 통해서 하나의 문장을 쓰고 그 문장을 클로드를 통해서 조금 더 부드럽게 바꾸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여기서 글을 쓰라고 하겠습니다. 1984가 나왔으니까 소설 1984에 대한 주제를 간략하게 정리해 보라고 할까요? 소설 1984를 읽고 간단한 감상문을 써줘. 감상문을 500자 내외로 할까요? 500자 내외로 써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어떤 문장이 나오나 봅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됐네요. 개인의 자유가 철저히 억압되는 전체주의 사회를 적나라하게 그려낸 작품이다. 이 문장은 저는 뭐 나쁘지 않은데 이 동일한 문장을 클로드, 현재 저는 무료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다음 글을 좀 더 편안하고 읽기 쉬운 한국 국어 문장이라고 할까요? 국어 문장으로 써줘. 이렇게 하고 여러분은 여기에다가 아까 그 문장을 붙이면 됩니다. 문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무료 버전에서 충분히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조지 오웰의 1984는 개인의 자유가 완전히 짓밟힌 사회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챗지피티로 가볼까요? 조지 오웰의 소설 1984는 개인의 자유가 철저히 억압되는 전체주의 사회를 적나라하게 그려낸 작품이다. 느낌이 오시죠? 그러니까 챗지피티는 글을 잘 쓰긴 해요. 문장도 길고 유려합니다. 하지만 클로드는 조금 문장을 짧게 그리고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바꿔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성향에 맞게 블로그 글을 쓰시되 쓰신 글을 가지고 여러분이 직접 수정하실 수도 있고 필요한 경우에는 클로드를 통해서 한 번 더 걸러서 여러분 고유의 문장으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된 말씀 모두 드렸고요. 세 번에 걸쳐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내용은 첫 번째, 글감 찾기, 블로그 글 쓰기 어려운데 글감 찾기가 가장 첫 번째 단계로 어려운데 이 부분을 어떻게 쉽게 할 것인가, 챗지피티랑 대화를 통해서 글감을 찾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필요한 경우에 이미 많은 나와 있는 소재 중에서 여러분이 하나의 관점을 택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이렇게 된 내용을 글을 쓰실 때에는 챗지피티랑 서론 500자, 본론 1500자, 그런데 본론은 A, B, C 이 내용을 넣어줘, 이렇게 편하게 말씀하셔서 글을 전체적으로 받으시면 되고, 특히 중요한 부분은 서론과 본론과 결론을 좀 쪼개서 받으시면 훨씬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는 블로그 글의 이미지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통 때 사진 많이 찍으시는데요. 자유롭게 활용하시고 부족한 경우에 특히 뭐 컨셉을 설명하거나 새로운 이미지를 여러분이 만들고 싶으실 때는 뭐 카드 뉴스다 이러면 그 말씀드린 뭐 미리캔버스 이런 거 활용하시고, 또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챗지피티를 통해서 영어로 프롬프트를 만드신 다음에 이디오그램을 통해서 이쁘게 만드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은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수정을 하시고 또 필요한 부분 여러분 나름대로 문장으로 바꾸시는 작업을 꼭 하십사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고유의 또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문장으로 바꾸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세 가지 제가 강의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를 통해서 여러분이 조금 블로그를 편안하게 그리고 많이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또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여러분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는 주제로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